안녕하세요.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성공이민입니다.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시민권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신뢰받는 프로그램 중 하나로 투자 시민권 프로그램의 개척지이기도 한 세인트 키츠 앤 네비스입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되었으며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한 지금 세계 어디에서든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하며 현재까지 약 이만여 개의 신규 여권이 발급되었습니다. 세계 이십오 위 안에 드는 여권으로 약 사 개월 안에 국적 취득이 가능한 세인트 키츠 앤 네비스의 장점이 과연 무엇일까요? 먼저 현지 방문의 필요가 없으며 거주의 의무가 없습니다. 원래 국적을 유지하며 이중 국적 역시 허용되고 있습니다. 학력이나 경력, 어학과 같은 신청 조건이 별도로 없으며 증여세 및 상속세가 면제되는 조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백오십칠 개 국가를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 신청자의 경우 만 십팔 세 이상의 성인이어야 하고 투자 조건 중 하나를 선택 및 충족하는 자여야 합니다. 동반 신청인의 경우에는 주 신청자의 합법적 배우자이거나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녀 혹은 만 십팔 세 이상의 자녀이면서 만 삼십 세 이하의 경제적 미독립 자녀여야 합니다. 만 오십오 세 이상의 경제적 미독립 부모도 가능합니다. 세인트 키츠 앤 네비스 시민권 투자 옵션 중에서 가장 많은 신청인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건 바로 정부기부금 에스아이에스씨입니다. 적은 비용으로도 취득이 가능하고 부동산 투자의 경우 유지나 관리로의 추가 지불 비용 가능성은 있지만 빠르고 간편한 시민권 취득의 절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세인트 키츠 앤 네비스 여권의 유효기간은 약 십 년이며 십육 세 이하 자녀의 여권인 경우 오 년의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성공이민은 수년간 다양한 해외 시민권 승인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전문 컨설턴트의 자격 판정으로 진행되는 상담으로 고객님에게 가장 적합한 부분으로의 해외 영주권 및 시민권 케이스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다년간의 경험과 오랜 노하우로 고객님에게 만족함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역시 성공이민입니다. 성공이민을 통해 해외 영주권 및 시민권 관련 상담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예약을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상담 진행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